코나, 여기는 유콘 생일 카페고요. 오픈 전날 열심히 꾸미고 있는 현장입니다. 악영영의 티파티 컨셉에 맞게 고풍스러운 소품들이 잔뜩! 생일에는 역시 풍선이 있어야지. 음, 음. 요건 메뉴판인데 개인적으로 은밀한 독쿵차 추천! 둘이 먹다가 둘 다 죽는 맛. <laughs> 자, 생일 카페 하이라이트 유콘의 초상화들이에요. 팬분들이 보내주신 유콘 그림들인데 이거 다 벽에 이렇게 붙일 겁니다. 커다란 액자에 담긴 요 그림은 일 등 작품. 이 웹툰 어디서 보냐고요? 아, 라이브 보러 오라고. 붙이다 보니까 벽이 꽉 찼네요. 대박. 금손먼지들 사랑해요. 짜잔, 유콘 등신대 등장. 이 자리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여러분을 반겨줄 겁니다. 짠! 풍선까지 달았더니 엄청 근사하죠? 그리고 세계 최초로 공개하는 유콘 피규어! 진짜 디테일 장난 아니죠? 아템! 유콘 이 정도야! 방문 이벤트로 럭키 드로우도 준비했어요. 과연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저기 제가 쓴 손편지도 보이네요. 히히. 근데 알고 보니 편지 이십사 년으로 쓴 거 있죠? 바본가 봐. <laughs> 벌써 여름인데 아직까지도 헷갈려요. 적응하면 이천이십육 년이 돼 있겠지? 하... 실시간 팬미팅을 위해 커다란 티비 앞에서 테스트 중이에요. 생각보다 화면 커서 깜짝 놀랐다고. 실제로 보면 무슨 콘서트장 느낌 나요. 진짜로. <laughs> 요건 카페 방문 특전 유콘의 역조공이야. 그간 여러분께 받은 사랑에 보답하려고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렇게 어둑어둑해질 때까지 계속 꾸미고 정리하고 체크하고. 공들인 만큼 진짜 아기자기하고 이쁘죠? 여러분들을 위한 공간인 만큼 잔뜩 즐겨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Easter egg를 잔뜩 숨겨놨단 말이야. 과연 여러분들이 Easter egg를 다 찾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laughs> 팬 art를 다 붙이고 나서 찍는 카페 내부는 이런 느낌. 바깥도 엄청 화려한데 와서 보고 깜짝 놀라겠죠? <laughs> 여기는 방문 후기 남기는 공간. 메시지 기대할게. 하나하나 다 읽을 거야. <laughs> 정리가 다 될 쯤에 사장님께서 오셔서 음료를 채워주고 계십니다. 준비한 메뉴들이 냉장고에 착착 쌓이는 걸 보니 실감이 난다고요. 두근두근. 마지막으로 현수막에도 사인하고 왔는데 이것도 발견해주겠지? 이걸로 카페 준비 브이로그는 끝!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이미 행사가 끝나 있겠지만 우리의 추억으로 오래오래 간직해주기. 봐줘서 고마워.